자, 원소 반사 상관없죠. 버프 뭐 효과 범위 다 상관없고. 됐다. 갑시다. Let's go. 탐험하면 하루에 몇백 개 먹어요. 아, 탐험 돌면 카드. 아, 몇 티어 지도야? 십일 티어 지네. 자, 아무튼 흑파오님, 그 내일 낮에나 아니면 모레, 모레도 방송하니까요. 어, 모레 방송하고 저 화요일 하십니다. 예. 근로자의 날 대체 공휴일이라 해가지고. 그래서 같이 게임 할 거면 오세요. 합시다. 이거는 상관없어서. 음. 어, 뭐야 이거? 얘 뭐야? 뭐야 이거? 아, 좀 치나? 어. <laughs> 좀 치게 생겼는데. 어, 신성호부! 끼야! 뜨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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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시. 여러분 사랑합니다. <laughs> 한번 듣자.
치키브리키.
브리키야. 자, 어. 자, 이런 거는 어, 자랑이라고 했습니다. 예. 오, 훅 갈 뻔했다. 와, 저거 첫 안녕하세요 했다가 바로 죽는 거 저거잖아, 쟤. 어. 음. 이런 느낌이었지, 그치? 게임이 조금 지루해질 법 할 때 한 번씩 탁 떨어지는 그 맛, 그 맛이죠. 음, 음. 알바가 제대로 안 뜨고 있어, 지금. 알바 언니야가. 음. 잼, 어, 잼, 잼 떴다. 야, 잼 타락이 더 비싼 거 맞죠, 여러분들? 음. 음. 나 딴짓 하지 말고 이거부터 먼저 만들고 나서 하자. 오케이.
괜찮아요. 내가 말했잖아. 천천히 갑니다. 예. 그러니까 속도 빨리 하려고 뭐 때문에 뭐 조금 줄여, 줄이세요. 그거 하다 스트레스 받아. 예. 그게 스트레스 너무 심하던 거야. 제가 애초에 뭘 빨리 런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. 예. 그러면 게임이 재미가 없어지잖아. 완전 노, 노가다가 돼요. 노가다. 그러니까 나는 내 속도로 게임을 즐겨야 돼요.
Exile.
자기만의 게임 속도를 즐겨야 돼. 예. 좀 또 벌겠죠. 음. 지수가 속박 걸고. 어, 보석 상인의 금고다. 오케이. 보석 상인의 금고 확인하고, 이거는 뭐 컬 자극까지는 안 해도 되겠죠. <laughs> 아, 나 카드 있잖아요. 카드도 좀 돈 되는 카드 좀 있을 것 같은데, 뭐 소소하게 카오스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카드 있을 것 같아요. 느낌에. 축복이고, 음, 속박을, 예, 금고를 바꾸겠습니다. 음. 자, 옆에 거를 바꾸면은 등급이 올라갈 확률이 생기더라고요. 안 될 수도 있지만 뭐 최대한 해보겠습니다. 연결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일단 몹 잡고 나갈게요. 이제 내 빌드를 좀 아니까 뭐가 아프고 뭐가 안 아픈지를 좀 이해를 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내가 잡을 수 있고 이 정도면 못 잡고 이게 좀 감이 온다. 아, 이게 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디까지 버틸 수 있는지 아닌지를 아는 거잖아요. 그죠? 아, 그리고 어제 맞다. 디케이게임 어저께 그 빌드 조금 다시 조금 손봐줬잖아요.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
With Sun T P's growing influence, they are certain to be.
아, 안 올라가네. 아, 세공사 작업장 저거를 올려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안 뜨면은 곤란한데.
Ah, there you are.
왼쪽 잡고 왼쪽 연결합시다.
Time to go.
어우, 예. 아, 저 원거리 공격한다. 아, 이렇게 정리해야지. 아, 이동, 이동. <laughs> 야, 야, 살살해. 오씨. 야, 방금 죽을 뻔했다. 빨라 빨라 감시합니다.
Good job. Meow.
사실 어제 그게 두 번 했는데 두 번 연속으로 다 성공했던 게 그게 오히려 특이한 케이스인가? 따지고 보면 그럴 수도 있다, 그죠? 확실해요. <laughs> 음. 음. 이거 왜 들고 왔냐? 음. 이건 하나 그냥 시험 삼아 들고 온 거고, 이거는 팔면 되고. 이렇게. 자, 신성. 크, 자, 이런 게 좋아요. 깔끔하게 얼마나 좋아. 그냥 돈, 돈 주는 거야. 생일 선물 뭐 줄까요? 고민하지 말고 그냥 돈을 줘. 어, 사고 싶은 거 사면 되잖아. 어? 상대방이 별로 안 좋아하던데요. 돈의 양이 작았겠지. 돈의 양이.